아침에 눈을 뜨면 어떤가요? 저는 일어나자마자 휴대폰을 보는 습관이 있어서 항상 일어나면 휴대폰 화면 속 세상과 마주하는데요. 하루 종일 회사나 학교 등 외부 활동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스마트폰을 손에 쥐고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점점 사람과의 대화보다는 기계와의 대화, 카톡, SNS에 익숙해지고 있고 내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보다는 인터넷상에서 다른 사람들을 구경하기 바쁘죠. 하지만 가끔은 나 자신에게 집중하면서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철학자 에피쿠로스의 명언을 소개하며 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철학이란 무엇인가요? 철학이라는 단어 자체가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죠? 쉽게 설명하자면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이처럼 철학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생각에 대한 학문이에요. 따라서 철학자는 모두 각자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 끊임없이 의문을 제기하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반복하게 되죠. 결국 모든 철학자가 말하는 공통점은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상에만 집착하지 말고 조금 멀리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바라보라는 것이랍니다. 왜 철학책을 읽어야 하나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수많은 일들 중 대부분은 선택의 연속이죠. 특히 일상생활에서는 더욱더 많은 선택지가 존재하고요. 이러한 선택지 앞에서 올바른 판단을 하려면 논리적인 사고방식이 필요한데요. 이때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철학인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은 혹시 친구랑 밥을 먹을 때 메뉴를 고를 때마다 매번 갈등하시나요? 아니면 먹고 싶은 음식이 딱 정해져 있나요? 아마 후자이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만약 전자라면 결정장애라고 불리는 일종의 심리적 장애를 겪고 계신다고 봐도 무방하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한 가지 주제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하거나 여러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힘이 필요하겠죠. 그런 의미에서 철학이야말로 최고의 해답을 제시해 줄 수 있답니다. 그렇다면 추천 도서는 뭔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니체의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를 추천드려요. 차라투스트라라는 인물이 등장해서 산꼭대기 위에서 외치는 내용이라 다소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만큼 깊은 울림을 주는 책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카르트의 방법서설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권 모두 어려운 고전이지만 읽다 보면 어느새 빠져들게 될 거랍니다.